안녕하십니까, 박홍순입니다. 오늘 헌법의 발견 28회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회복지에 대한 조항을 담은 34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 중에서 4항, 5항에 해당되는 청소년 장애, 의료복지를 향상시킨다는 내용인데요. 먼저 첫 번째 33조 4항에 국가는 청소년의 복지 향상을 위한 정책을 실시할 의무를 진다라는 내용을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실어놓은 그림 중에 왼쪽은요, 무상급식을 받고 즐겁게 점심 식사를 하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인데요. 무상급식은 지난 10여 년 동안 한국 사회에서 큰 논란이었죠. 선별복지냐 보편복지냐의 논란의 중심에 서 있던 사항이고요. 당시에 무슨 세금 퍼주기 한다 뭐 이런 논란들도 많았죠. 하지만 10년 전부터 초등학교부터 시작해서 중학교, 최근에는 고등학교까지 무상급식이 확대되고 있고요. 나아가서는 어린이집에 대한 유치원에 대한 전면 무상급식까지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무상급식에 대해서 국민의 여론이 압도적인 지지를 표시하고 있고요. 정치 세력 중에서도 과거와 달리, 과거에는 보수정당에서 퍼주기 주장이 많았지만 지금은 보수정당조차도 무상급식에 대해서는 노골적으로 반대하지 못하는 그런 정도까지 와 있고요. 어떤 면에서는 어떤 세계적으로도 교육에 있어서 모범 사례로 꼽힐 정도의 정책이 되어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한국 사회에서도 청소년 복지와 관련된 진전이 그동안 있어 왔던 것은 사실이지만 여전히 사각지대, 어두운 사각지대도 많습니다. 그 중에 가장 심각한 것을 하나 꼽으라고 하면은 단연 결식아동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건복지부의 조사에 의하면은 결식 우려 아동의 숫자가 지금 30만 명을 넘어서고 있어요. 30만 명을 넘는다는 거는 상당히 많은 숫자죠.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아동 100명 중 4명꼴에 해당하거든요. 100명에 4명이면은 상당히 많은 거죠. 우리 주변에 밥조차 먹지 못할, 끼니를 때우지 못할 정도의 위협에 처해 있는 아이들이 이 정도로 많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많진 않거든요. 정부 대응은 그동안 학기 중에는 이상 무상급식을 통해서 한 끼를 해결해 주고, 그 다음에 방학 중에는 급식카드라는 걸 통해서 한 끼를 해결하게 해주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뭐가 문제냐 하면요, 첫 번째로는 한 끼를 어떡하냐고요. 이게 문제고요. 나머지 두 끼는 어떡할 거냐. 그 다음에 학교에 가서 밥을 먹을 수 있는 것은 취학 아동이잖아요. 더 심각한 것은 미취학 아동이거든요. 학교로부터 보호도 받지 못하고 특히 어린아이인 경우들이 많단 말입니다. 3살, 4살, 5살. 자기 혼자 어떻게 뭘 챙겨 먹지도 못하는 이런 아이들이 방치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다는 점에서 더 심각한 것이 미취학 아동 문제고요. 그 다음에 급식카드라고 하는 것도 한계가 많긴 마찬가지예요. 한 끼 5,000원, 6,000원, 요즘에는 지방자치단체에 따라서 7,000원까지도 인정해 주긴 하지만 문제는 아이들 사이에서 그 급식카드를 거지 딱지로 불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부르는 경우들이. 왜냐하면은 식당에서 그 카드의 의미가 뭔 줄 알잖아요. 거지 취급하는 거예요, 아이들을. 그러니까 아무리 어린 아이들이 하더라도 자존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안 먹고 말지 하고 기피하는 경우들조차도 많이 발생한다는 점에서 이 급식카드를 통한 문제 해결이라는 것이 미봉책에 불과하고 사실은 상당히 한계가 많은 정책이다라는 점을 알 수 있는 거죠. 물론 그 정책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한 문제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가난은요, 특히 빈부격차를 동반하는 가난은요, 범죄와 연관성이 커서 이런 결식 우려 아동 중에서 아동 범죄와 연결되거나 가출과 연결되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꽤 많은 편입니다. 그런 점에서 시급한 사회적 대책이 필요로 되는 거고요. 제 개인 생각으로는 그래요. 자기가 사는 동네에 결식아동이 단 한 명만 있어도 그 동네에 사는 사람 모두가 부끄러워해야 될 일이다. 물론 1차적으로는 국가가 문제를 해결해야죠. 헌법에서도 그런 의무로 정해놓고 있고요. 그런데 나아가서는 국가의 의무에 더해서 지역 공동체로서의 우리 각각의 시민들이 그런 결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서는 것도 역시 보완 중에 하나로서 이루어져야 될 것인데, 특히 지난 2년간의 코로나 상황 속에서 제가 오른쪽에 이미 그 관련된 그림을 올려놨지만 급식도 공부도 멈춰버린 아이들의 시간, 바로 이러한 지적에서도 알 수 있지만 학교를 가지 못하기 때문에 결식 우려 아동들의 고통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는 점에서 그냥 미뤄둘 문제가 아니라 한시, 진짜 그 한시가 빠르게 긴급하게 해결해야 될 1차적 문제로서 결식아동 문제를 우리가 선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복지 문제, 청소년 복지 문제에 있어서 1차적인 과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헌법 34조 5항에 보면은요, 장애, 질병, 노령 등으로 생활 능력이 없는 국민은 국가보호를 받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노령은 노인복지와 관련해 가지고 지난 시간에 살펴봤으니까 그것으로 대신하고요. 여기에서는 장애와 질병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 심각성을 살펴볼 텐데요. 장애와 같은 경우는요, 우리 일단 현실부터 짚어봐야 되겠는데, GDP 대비 장애복지 지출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어느 정도 수준에 와 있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경제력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가 OECD 35개국 중에 10위 정도를 차지하는 상위권 국가란 말입니다. 굉장히 발달된 부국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GDP 대비 장애복지비 지출을 봤을 때는요, OECD 32위예요. 거의 꼴찌라는 거죠. 최하위권이라는 거죠. 그만큼 국가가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장애인에 대한 복지를 제대로 이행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이것은요, 이 32위인데 어느 정도냐? OECD 평균의 22%밖에 안 돼요. 복지비 지출이 OECD 평균의 22%밖에 지출 안 한다. 그러니까 현격하게 낮은, 제가 경제력이 10이면요, 사실은 GDP 대비 장애 복지 비율도 10위권 정도는 돼야 되는 거죠. 10위 정도는. 그걸 안 바란다고 해도 평균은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평균에 한참 못 미치는 장애 복지비 지출을 하고 있다는 점이 부끄러움의 하나의 상징이고요. 그 다음에 장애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애연금 보면은 OECD 평균의 9분의 1에 불과해요. OECD 평균의 9분의 1 장애연금이. 그 정도로 사회적 대비가 굉장히 취약한 상태라는 걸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장애인 같은 경우 먹고 사는 문제만이 아니라 교육을 통해서 자립할 수 있고 자기 성취를 할 수 있는 기회들이 보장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 이미 다 잘 알고 있다시피 국가만이 아니라 사회적 인식, 사람들의 인식 상태도 굉장히 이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편이어서 자기 지역에 장애인 학교 들어선다 그러면은 집값 떨어진다고 머리띠 묶고 시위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시설이 제대로 지어지지 못하고 외곽으로 쫓겨나거나 학교를 지을 공간을 구하지 못해서 전전긍긍해야 되는 경우들을 많이 접한단 말입니다. 오히려 장애인들일수록 우리들이 살아가는 일상 공간 속에서 멀어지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동이 불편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 내에 관련 시설을 짓지 못하고 멀리 쫓겨나야 되는 것이 우리 실정이다. 그리고 또 방금 나왔지만 장애인 이동권이라는 분야에 있어서도 취약한 게 사실이죠. 부분적으로 장애인들이 탈 수 있는 저상버스가 도입되지만 그건 수가 굉장히 적고요. 그 다음에 부분적으로는 건물이라든가 뭐 이런 데 화장실, 통로 이런 데 또 지하철에 장애인들이 오르고 내릴 수 있는 시설들을 갖추는 것이 법제화되어 있고 의무화되어 있는 것들이 많지만 현실에서는 여전히 큰 불편을 겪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정이다라는 점도 지적할 수밖에 없고요. 그만큼 아직 갈 길이 먼 것이, 장애인 복지와 관련해서는 장애복지비 지출부터 해가지고 장애연금에 이르기까지 너무나 취약한 상태라는 것이 수치로서 그대로 드러나고요. 그 다음에 질병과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우리나라 정부에서 국가 차원에서 전국민 의료보험 실시를 굉장한 치적으로 스스로 홍보하고 자랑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마치 세계적으로 의료보험 모범국인 것처럼 자랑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실상을 들여다보면은요, 이것도 사실은 문제가 많습니다. 일단은요, 의료비 공적 부담 비율, 즉 의료보험에 가입했을 때 의료보험을 사적으로 부담하는 것, 공적으로 부담하는 것, 즉 의료보험공단에서 지급하는 부분을 이제 공적 부담 비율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또 그 개인이 지급해야 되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 건데, 우리나라가 얼마 전까지 55%였다가 최근에 60%에 다다랐어요. 공적 부담 비율이. 하지만 이게 많은 게 아닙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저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OECD 평균만 가도 좋다. 사실은 OECD 12 정도는 가야지 우리 경제력에 맞는 거지만 백보 양보해서 OECD 평균이라도 가자는 건데요. OECD 평균은 의료비 공적 부담 비율이 75%예요. 15%, 20% 가까이 차이가 나요. 그만큼 우리의 의료보험이 취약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이탈리아, 스웨덴, 덴마크, 노르웨이 이런 나라들은 거의 80% 정도 이르거든요. 공적 부담 비율이. 그러니까 개인은 의료비와 관련해서 거의 지출 안 하는 거죠. 그리고 OECD 평균을 가장 깎아내리는 주범 역할을 하고 있는 게 한국, 미국, 멕시코예요. 그만큼 취약한 거고요. OECD 회원국에서 6번째로 높으니까 최하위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급여에 해당되는, 즉 의료보험을 통해서 해결이 안 되는 부분도요 꽤 많아요. 다 해당되는 건 아니거든요. 제 개인적인 경험만 보더라도 아버님이 예전에 혈관을 뚫는 시술을 했어야 됐어요. 아무래도 연령이 많으시니까, 고령이 되시다 보니까 심장으로 향하는 혈관들이 여기저기 막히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혈관 내 노폐물 때문에.
그런데 의료보험 비용을 통해서 보장되는 것이 혈관 3개까지만 시술이 허용되는 거예요. 3개. 나머지는 비급여예요. 그러면 병원에서 어떻게 하실 거냐? 근데 거기에서 어떻게 가족들이 그러면 보험으로 해당되는 3개만 뚫어주세요. 이럴 수 없잖아요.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해요? 나머지는 의료보험 혜택을 받지 못해요. 그거는 치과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뭐 요즘에는 임플란트가 거의 상식이 되어 있잖아요. 임플란트 시술 같은 경우도 노인의 경우는 일정하게 반값 정도의 할인을 받습니다. 하지만 노인이 아닌 경우에는 이건 의료보험 대상이 아니에요. 이라는 것은요, 인간의 신체 기관 중에서 음식을 섭취하고 영양을 섭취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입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료보험 적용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고요. 이런 비급여 항목들이 아직도 많은 편이고요. 늘어나고는 있지만 그 다음에 기관에서도 한정되는 경우들이 많다는 점에서 문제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한국에서 실시하고 있는 것이 정말 근본적인 의료보험의 성격에 맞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느냐, 그런 성격의 의료보험이냐도 의문이 남긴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은 엄밀하게 보면은 한국은 의료보험이라기보다는 의료비 할인 쿠폰 제도에 가깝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 의료비 깎아주는 제도라는 거예요. 그럼 의료보험은 뭐냐? 본래 의료보험은요, 질병으로 인해서 일을 할 수 없게 된 사람들이요, 치료비만이 아니라 그 기간 동안의 생활비까지 보전받는 것이 의료보험이에요. 그래야 살 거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 아파가지고 일을 못하면 가족 생계 어떡할 거냐고요. 그럴 때 일정하게 생계비 지원까지도 이루어졌을 때 그것을 본질적으로 의료보험이라고 부르는 것이 세계의 상식이거든요. 그래서 핀란드 같은 나라는요, 취업자 평균 소득의 70%까지가 그 질병 기간 동안 보전이 돼요. 핀란드는 좀 적극적으로 많이 보전해 준 편이지만 의료보험 실시 국가 중에서는요, 그것보다 낮더라도 생활비 지원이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적지 않게 있거든요. 우리는 근데 그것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 제도적으로. 그런 점에서 의료보험이라기보다는 의료비 할인 쿠폰 제도에 가깝다라고 보는 것이 정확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경제력이라든가 뭐 이런 데서 비슷한 대만 같은 경우도요, 저소득 노인에게는 아예 무료 의료 서비스가 국가에서 지급된다는 점을 고려할 때 우리 경제력에 비추어 봐서는 우리의 의료복지 수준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한다. 그렇게 의료보험의 모범국으로 자랑할 만하지는 못하다라는 점. 그 다음에 공적 부담 비율도 너무 지나치게 낮아서 국가의 역할이 보다 확대돼야 된다는 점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존 롤스라는 미국의 유명한 사상가는 정의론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회적, 경제적 불평등, 예를 들면 재산과 권력의 불평등을 허용하되 그것이 모든 사람, 그중 특히 사회의 최소 수혜자에게 그 불평등을 보상할 만한 이득을 가져오는 경우에만 정당한 것임을 내세우는 것이다. 사실 존 롤스의 정의론 내용은 복지 정책을 뒷받침하는 직접적인 논리는 아니에요. 하지만 사회가, 국가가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느냐, 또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떤 제도적 발상을 가져야 되느냐에 대한 힌트를 준다는 점에서는 이 복지 항목에서 살펴볼 만한 내용입니다. 일단 그는 불평등은 허용해야 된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런 점에서 기존 사회주의 체제가 가지고 있는 절대적 평등, 결과의 평등과는 확연히 다르죠. 그런 점에서 기본적으로는 시장경제 토대 위에 서 있는 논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불평등을 허용하되 이러이러한 경우에만 그 불평등이 정당한 것임을 내세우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즉 불평등은 부당한 불평등과 정당한 불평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정당한 불평등과 부당한 불평등의 구분선이 어디에 그어지느냐에 있어서 롤스는 사회의 최소 수혜자, 우리가 그냥 편의상 사회적 약자라고 말하는 사람들, 빈곤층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하겠죠. 그 사회적 약자에게 그 불평등을 보상할 만한 이득을 가져오는 장치를 가지고 있을 때에만, 그 불평등을 보완할 수 있는 법적 제도적 장치가 그 사회 내에 있을 때만 그 불평등은 정당한 불평등이 된다. 그러니까 불평등은 인정하되 정당한 불평등만을 인정하는 거죠. 그럼 만약 사회가 사회보장이든 아니면은 복지정책이든 나아가서는 임금정책이든 더 나아가서는 어떤 경쟁 과정에서의 조건이든 여러 가지 면에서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고 그 다음에 불평등을 보완할 수 있는 적극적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부정의한 불평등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요. 그런 점에서 롤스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법이나 제도가 아무리 효율적이어도 그 효율성이 아무리 탁월해도 그것이 정의롭지 못하면 폐기돼야 된다. 개선돼야 된다. 그래서 책 이름이 정의론인 이유도요. 사회적으로 제도를 판단할 때 1차적 기준은 정의의 여부여야 된다. 효율성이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이제 사회계약의 문제의식에서 출발합니다. 자유로운 개인들이 어떻게 해서 이 공정한 사회계약을 통해서 합의에 도달할 것인가, 이 문제를 살피는 건데요. 일단 우리 같은 경우는 교육과정에서 평등 그러면은 기회의 평등과 결과의 평등 두 가지만 달랑 배우는 경우가 많죠. 기회의 평등은 자유주의적 평등, 그냥 기회만 준다, 경쟁할 수 있는 기회만 주고 나머지 경쟁 과정이나 결과에 대해서는 니네들이 알아서 해결해. 이게 거의 자유방임에 가까운 거죠. 기회의 평등. 결과의 평등은 기존 사회주의 체제가 가지고 있었던 결과적으로 똑같이 임금을 지급하거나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걸 텐데요. 사실은 롤스의 주장도 그렇고 상당수 복지국가에서는요, 조건의 평등이라는 것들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경쟁 조건을 평등하게 만들어줘야 된다. 예를 들어 가지고요, 현실에서는 100m 달리기 경쟁을 하는데 출발했더니 이미 저 50m 앞에서 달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출발선이 다른 경우들 많잖아요. 혹은 어떤 사람은 오토바이 타고 가고 인맥을 동원해서 백을 동원해서 집안을 동원해서 이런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런 경쟁 조건이 평등해야 된다는 거죠. 기회만 출발선에서 출발할 수 있게 해주는 것만이 아니라 출발선을 같게 비슷하게 해주고 그 경쟁하는 과정에서의 조건의 불평등을 없애주는 이런 사회적 조치들이 따라야지 된다는 것이 바로 이 조건의 평등일 텐데요. 그런 점에서 사회적 약자가 경쟁 과정에서 사회의 적극적 조치에 의해서 향후의 삶에서 더 나은 자기의 전망을 그릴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적극적으로 보호를 해주는 그것이 정부의 역할이어야 된다라는 것이 롤스 정의론의 문제의식이죠. 그런 점에서 사회복지의 중요성, 사회복지의 필요성을 뒷받침하는 문제의식과 발상으로서 우리가 한번 검토해 볼 만한 걸 텐데요. 많은 사람들이요, 지금도 복지를 확대하면 국민이 나태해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지만요, 세계에서 1인당 국민소득, 복지도 세계에서 가장 잘 돼 있는 나라 중에 하나이고 1인당 국민소득도 세계에서 가장 높은 편인 스위스 같은 경우 국민소득이 1인당 8만 달러 이르거든요. 우리의 2배가 넘죠. 그런 스위스 같은 경우요. 그러면 국민이 나태하냐? 그렇지 않거든요. 취업률도 높고요. 실직자도 적고요. 소득도 그만큼 높고요. 반대로 복지가 상당히 취약한 한국은 그러면 높은 노동 생산성을 자랑하느냐? 그렇지 않거든요. OECD 노동 생산성에서요, 35개국 중에 우리 하위권에 속해요. 그러니까 복지를 적게 해준다고 해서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느냐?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복지가 많아도 얼마든지 생산성도 높고 취업 열기도 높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게 스위스 같은 나라들인 거죠. 그런 점에서 복지를 확대하면 국민이 나태해진다는 건요, 근거 없는 이야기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한국은 이미 복지 퍼주기를 하고 있는 국가다. 너무 복지가 많아서 문제다라는 식의 발상은요, 진짜 어이가 없는, 현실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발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복지 수준을 비교하는 가장 대표적인 기준이 뭐냐면요, GDP 대비 사회복지비 지출이거든요. 이걸로 국가 간, 지역 간 이 복지의 정도를 계산합니다. 그러면 그 나라 경제력 수준에 비해서 어느 정도 복지 지출하는지가 비교가 가능하니까요. 서유럽이나 북유럽의 경우가, 서유럽, 북유럽이 좀 다르긴 하지만 대략 GDP 대비 사회복지 지출이 25%에서 30% 사이를 왔다 갔다 해요. 미국이나 대만 같은 나라가 한 15%에서 20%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요. 우리나라는 보수 정권이냐 그렇지 않냐, 그게 극우 정권이냐 좀 뭐 개혁적 정권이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보통 6%에서 10% 사이로 왔다 갔다 해요. 지금 한 10% 정도 되고요. 그러면 우리와 비슷한 경제력을 가지고 있는 서유럽 국가들에 비해서요, 거의 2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회복지 지출이. 그런데 복지 퍼주기를 하고 있는 나라라고 볼 수 없겠죠. 우리랑 경제력이나 여러 가지 뭐 분단 조건이라든가 여러 가지에서 비슷한 대만 같은 경우도 15%, 20%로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가 그거에 비교해 보더라도 취약한 것이 사실이다. 더 나아가서는요, 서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사회복지도 우리보다 더 복지 지출이 많지만 또 사회적으로요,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것도 일정하게 자리 잡아 있잖아요. 기부가 적극적으로 행해지는 나라예요. 알다시피 뭐 빌 게이츠, 버핏 뭐 이런 세계적인 기업가들도 자기 전재산에 가까운 돈들을 지속적으로 사회에 기부를 하잖아요. 뿐만이 아니라 일반 시민도 평균 4%에서 5% 정도, 자기 수입에서 4%에서 5% 정도가 기부금으로 나간대요. 우리의 경우는 거의 기부 안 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국가에서 공적으로 사회복지를 충당하는 그 사회복지 지출도 적은 편이고, 나아가서는 사회적으로 기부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어떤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도 굉장히 열악한 편이고, 이 두 양자 모두에서 취약하다는 점에서 퍼주기는커녕 거의 그 우물물이 말라가는 이런 정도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당연히 복지비의 충당은 세금을 통해서 이루어지고요. 유럽이든 어느 나라든 그 사회복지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누진세제를 적극적으로 도입하는 거죠. 돈을 많이 벌수록 더 많은 세금을 내도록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런 어떤 우리와 비슷한 경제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들에 비해서 누진세의 적용이 상당히 약한 편에 속한다. 그리고 기업들 위주의 경제정책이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심한 편이다. 그래서 한국의 재벌, 대기업 또 부유층들이 온갖 그 방법을 통해 가지고 세금을 내지 않는 경우들이 많죠. 여러 가지 수많은 공제 혜택들이 부유층에게 유리하도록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탈법 혹은 편법을 통해서 상속세라든가 자신들이 내야 될 세금들을 피해 나가는 경우들이 많은 것이 사실이죠. 그것 때문에 제가 사진으로도 올려놨지만 재벌 총수들이 법정에 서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청문회에 불려오기도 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만큼 세금을 내지 않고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들이 많다는 거고요. 나아가서는요, 세금 정책 자체가 누진세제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간접세 부담이 높은 편이거든요. 한 50, 세금은 직접세와 간접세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는 간접세 비중이 한 50% 정도를 차지해요. 간접세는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쉽게 말해서 물건을 살 때 누구나 내는 걸 말해요. 그런데 이 간접세의 특징은 누진이 안 된다는 점이에요. 돈이 많은 사람이 볼펜을 한 자루 사든 내가 한 자루 사든, 그 다음에 햄버거를 하나 먹더라도 기업 회장이 사 먹든 아니면 그 가난한 사람이 사 먹든 똑같이 세금을 내잖아요. 그러니까 누진이 불가능한 방식의 세금이 간접세인데 우리는 간접세 의존 비율이 높다는 점에서 세금 정책에 있어서 허점도 꽤 있는 편이다 라는 점에서 개선이 필요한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요, 34조 중에 개별 조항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복지 정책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의미가 있는 내용이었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조항으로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